안녕하세요. 오늘은 성시경의 먹을텐데 에서 소개돼서 유명한 여의도의 화목순댓국에 왔습니다. 보이는 것처럼 본관과 별관이 있는데 성시경님 유튜브에 나왔던 곳은 본관입니다. 식당 외관은 노포 바이브가 느껴집니다. 평일 오전 열한 시에 왔는데 벌써 만석이었어요. 오픈은 열 시 반입니다. 그래서 약 십 분 정도 기다렸다가 들어갔습니다. 이 집은 특이한 게 주방이 반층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음식을 시키면 오 분도 안 돼서 음식이 나옵니다. 회전율이 그래서 빨라요. 여기서 순댓국은 순대 플러스 내장이고 내장탕은 내장만, 순대탕은 순대만 나옵니다. 이 집은 밥이 말아서 나옵니다. 전 개인적으로 밥을 따로 먹는 걸 좋아합니다. 주문 전에 미리 말하면 따로 주시려나? 테이블 위에 수저통에는 젓가락만 있고 숟가락은 없습니다. 숟가락은 음식 나올 때 순댓국에 꽂혀 나옵니다. 왜 그런지 이유가 궁금하네요. 그리고 저는 순댓국 뚝배기 그릇 아래에 받쳐 나오는 이 은색 쟁반이 뭔가 마음에 들더라고요. 순댓국에는 간을 따로 안 해도 될 정도로 짭짤하니 좋았어요. 성시경님이 왜 소주랑 같이 드셨는지 알겠더라고요. 먹어보면 바로 술 생각나는 그런 맛입니다. 그리고 저한테는 좀 매웠어요. 근데 못 먹을 정도는 아니고 하면서 먹을 수 있는 정도의 맵기였습니다. 사실 맵찔이가 아니면 절대 못 느낄 그런 맵기 정도입니다. 안에 들어있는 대창은 맛있는데 좀 질겨요. 순대는 뭐 그냥 평범한 순대입니다. 순댓국 보통을 시켰는데 양은 많은 편입니다. 밥보다 대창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음식에서 내장 냄새가 난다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전 못 느꼈습니다. 성시경님처럼 내장 공기를 추가하고 싶었지만 첫 끼로 먹은 거라 보통 한 그릇으로도 충분했습니다. 깍두기도 맛있으니 꼭 드셔보세요. 하얀 국물에 밥 따로 나오는 순댓국을 좋아하는 분은 여기 오시면 후회할 것 같아요. 국물도 살짝 자극적인 맛입니다. 제가 느끼기로는 식사보단 안주로 조금 더 적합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야근으로 지친 몸을 이끌고 와서 깔끔하게 소주 한 병에 순댓국 한 그릇 딱 먹고 집으로 가는 직장인의 모습이 그려지는 식당입니다. 전 맛있게 잘 먹었지만 웨이팅을 하면서까지 먹고 싶다 정도는 아니었어요. 식사 시간을 조금 피해서 오시는 걸 추천합니다. 아무래도 주변에 직장인분들이 많아서 점심시간에 사람이 엄청 몰리더라고요. 그리고 주차장은 따로 없습니다. 하지만 주변에 유료 주차장이 많아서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